사람 내렸다, 내렸다, 사람. 아, 형님, 나 죽어요.
아,
잘 가시게.
아, <laughs> 잘 가시게.
그럼 어떡해, 해요? 엄마 밑에 있네. <laughs> 나 총알도 없는데. 위에 있다. 아이 또? 이거 끝난 거요?
아마도,
벌써?
어, 오른쪽. 발소리.
아, 이거 하나 붙는다.
뒤에, 니 뒤에, 니 뒤에.
아니.
저 정신 못 차리고 있네, 저거.
<laughs> 보신가? 뭐지? 총알 없어 죽겠니. 어? 어딘가 있었는데.
안에 있네.
안에 있는 건 아는데 저쪽 편에 있네. 여기 지하에 있다.
넘어갔다.
왜 지하에 있어요?
왼쪽.
오케이, 여기 있네. 까꿍, 까꿍.
컴퓨터다. 아니다.
컴퓨터 아닌데?
뭔데?
이 몸에 안 쓰노?
뭐, 서로 우각이가.
<laughs>
수류탄 까봐.
컴퓨터 아니잖아.
도망간다.
<laughs>
숨바꼭질해.
<laughs>
아, 발소리. 아니네. 아니다.
야, 뭐지?
아, 겁나 웃겨.
<laughs> 완전 베린이 아니에요, 이거?
글쎄.
<laughs> 이거 애들 많은데 아니야? Shut the fuck. 도망가야지, 폭 던지는데, 친구야.
컴퓨터는?
컴퓨터 맞아요? 이 형 자꾸 죽으면 컴퓨터라고, 컴퓨터 아니구만. 자꾸 컴퓨터야.
그렇군.
아, 플러그는 저 애들 먹었겠네. 이제 총소리 들었으니까 애들 몰릴 거예요. 야, 뭐야, 이거? 애들 안 보이죠?
깜짝.
보급이.
응.
나이스 보급이. 제발 고개 먹게 해주세요. 제발요. 애들이 나이스. 아, 왜 이래. 자리가 좀 많이 안 좋은데? 아, 애들이 있을 텐데, 잠깐. 역시나, 있죠? 여기 쪽에 있나? 여기 길가 쪽?
아니, 좀 멀리?
요즘 아니요?
산 쪽에 있는 거 아이가?
어디? 저 산 쪽에?
응.
어?
야,
여기 있다. Oh my god. 친구 hi. 와,
개 비싸고.
제발요. 제발요. 와, 좀 무식하게 쏘네, 진짜. 와, 내 후라이팬 때문에 보일라나?
후라이팬 뺄까?
아,
어?
하하, 니 반대편으로 가야 돼, 지금.
그렇군. 이 반대편 못 갈 것 같습니까, 형님?
저기 돌.
바로 이 맛 아닙니까, 형님? 저 위에 뭐 하나 있는 것 같은데. 아, 왜 던져, 왜 던져? 아, 뒤로 빠졌는데, 살짝. 그러자다. 안 돼. 아, 네.
이 새끼 금방 총알 없었는데. 한 타임 전에.
나, 들었어, 이형. 근데 나 줌이 안 된다, 이거 자꾸.
네, 한 타임 전에.
나, 들었어, 이형. 근데 나 줌이 안 된다, 이거 자꾸.